태국이니까 덥잖아요. 그래서 근데 대기실에 있기도 이제 지치고 해서 정한이 밖에 나가서 복도에 이렇게 간이 침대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무슨 가평 계곡 놀러 온 사람처럼 누웠단 말이야.
음.
이렇게 누웠는데 누웠는데
누워서 옆에다 이제 계곡 물소리를 틀어놓으면 거기가 가평 계곡이야.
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다. 승관이는 그 거기 이제 계곡 앞에 장사하는
근데 그 형이 불렀나? 정원이를? 정원이 좀 불러줄 수 있냐고 해가지고 정, 음, 정원이 완전 어리둥절해서 네, 네 이러면서 네 이러면서 음, 어, 네.
옆에가 엔하이픈 친구들 대기실이었어요. 여기 누워봐.
왜요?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가 약간 어 계곡 같아. 어 여기서 이렇게 살짝 쉬다가 여기가 약간 계곡이라 생각하고
다리 쭉.
이렇게 누워가지고
뒤에 막 세븐틴 다 있는데 <laughs> 누워봐.
어 누워봐 해서 정한이 형이랑 같이 누워가지고 그래서 요즘 뭐해? 이러면서 너도 쉴 때
어, 요즘 뭐하고 지내니?
진짜 계곡 같지?
뭐해? 이러면서.
공사야? 공사구나. 우리 아홉 살 차이 나는구나. 아 하긴.
아홉 살 차이나?
어 내가 스물아홉이니까.
손이 왜 이렇게 불편해?
<laughs> 아니야 여기 이렇게 하는 게 재밌어. 계곡 같아서.
어, 이거 진짜 편한데요? 근데 그치? 약간 무릎 꿇고서 누워서 하는 거 같아.
그치 그치. 너 놀래?
어, 아니야. 어, 안녕하세요. 누군가 했어.
그치. 아 누워 누워 누워.
보다가 내가 내가 누굴 못 알아보겠네. 시력이 좀 안 좋아졌나?
형들이 가도 그냥 여기.
근데 그 정원이 되게 불편해하는데 그 열심히 얘기해주는 게 너무 귀여웠어.
음.
정원이 진짜 귀여워. 정원이 이제 스무 살이 됐나? 와.
그것도 귀여운 거야. 정원이가 형이, 형이라고 해도 돼요? 라고 물어봤나? 그랬을 거야 아마.
아 그랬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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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지.
이렇게 이렇게 생겼어.
음.